안녕하세요. 소다마마 헬씨스토리 금요일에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쌀값 둘러싼 논란 왜?
뉴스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대. 정부가 급격한 쌀값 하락을 막기 위해 쌀 수확기인 10월에서 12월까지 쌀 45만 톤을 사들이기로 했다. 이런 기사가 나온 거야. 이렇게 정부에서 쌀을 사들이는 거를 시장 격리라고 해. 시장 격리를 그럼 정부에서는 왜 하는 거고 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야. 시장 격리라는 거, 격리라는 건 따로 떨어뜨려 놓는다는 의미이지.
네.
이 시장 격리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야. 언제 이렇게 시장 격리를 할까? 바로 쌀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농민들이 어려움에 부딪힐 때 이때 비상대책으로 하는 게 바로 이 쌀 시장 격리야. 넘치는 쌀을 정부가 사들여서 쌀값이 아주 폭락하는 것을 막는 거지. 즉 쌀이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게 쌀을 시장에서 격리한다라는 의미에서 시장 격리라는 이름이 붙여진 거야. 농식품부는 지난 10월부터 국내 쌀 가격이 계속 떨어져서 9월 중순 기준 20kg 한 포대가 40,725원이라고 밝혔대. 1년 전에는 54,228원이었는데 이 1년 전과 비교해보면 약 한 25% 정도 가격이 낮아진 거야. 이거는 1977년 쌀 가격 통계를 시작한 후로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진 거래. 정부는 총 90만 톤을 시장에서 격리하기로 했다라는 거야. 올해 쌀 생산량의 23% 정도래. 그러니까는 네 포대 중에 한 포대는 정부가 사간다 이 소리야. 이렇게 쌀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 우리가 보통 가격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거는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거야? 가치가 높아졌다라는 거야?
떨어져.
가치가 떨어진 거야. 가치가 떨어지려면 그 양이 많아야 가치가 떨어져? 양이 적어야 가치가 떨어져?
많아.
양이 많아.
그렇지, 양이 많아야 돼. 그러니까 즉 쌀의 양이 많아져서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거야. 쌀의 양이 많아진다라는 건 그만큼 농사가 잘 됐다는 의미겠지. 풍년이 들은 거야. 풍년이 들어서 농촌진흥청에서는 올해 필요한 쌀보다 25만 톤이 더 생산될 것으로 보고 있대. 그런데 지난해에 생산하고 남은 쌀도 이미 10만 톤이나 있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쌀이 남고 남고 해서 자꾸 남는 거야, 쌀이. 그러면 왜 이렇게 쌀이 자꾸 남기도 하고 이럴까?
사람들이 쌀을 거의 안 먹어서.
사람들이 쌀을 예전보다 적게 먹어서. 물론 생산량도 늘었지. 왜냐하면 농기계도 발달이 많이 됐고, 왜냐하면 농기계 발달도 잘 됐고 또 날씨도 좋았고 하니까 쌀 생산량도 늘은 것도 있어.
그다음 기후변화로 여기 쌀이 많이 나는 지역으로 변한 것도?
응. 아, 그런가? <laughs> 어쨌든 쌀이 지금 생산량도 풍년이 들어서 많이 생산이 됐는데 국민들이 쌀을 덜 먹는 이유도 있대. 그럼 쌀을 안 먹으면 국민들은 과연 뭘 먹는 걸까, 사람들은? 응,
다이어트 한다고 건강 챙기는 사람은 야채, 샐러드 그런 걸 사서 먹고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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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식을
야외에서 음식 먹고.
외식.
많이 하고, 어, 응, 응, 어, 맞아, 맞아.
외식할 때도 볶음밥 건강 먹는 게 아니라 치킨, 피자, 스테이크 그런 걸 먹으니까.
그러니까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아니면 라면, 패스트푸드, 이런 거가 바로 쌀의 빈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쌀의 소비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가격이 낮아지면 좋은 거 아니야? 지금 우리 물가가 너무 올라서 다들 지금 고민인데, 쌀 가격 낮아지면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뭐가 나쁜 걸까?
농민들이 열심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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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쌀을 벌고 쌀을 키우고 막 그렇게 열심히 식은땀 흘려서 일했는데 버는 돈은 조금밖에 없으니까 이걸 왜 괜히 일하냐 하면서 아예 쌀 일을 안 하게 될 수 있는 위험이 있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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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이게 바로 경제 정책의 어려움이야. 한쪽이 이익을 보면 다른 쪽은 손실을 보게 돼 있어. 우리나라의 정부에서는 쌀 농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왜냐하면 식량 안보 면에서 쌀 농업이 계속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러려면 농민을 보호해야지. 농민이 쌀 농사를 열심히 지었는데 쌀값이 너무 떨어져서 돈을 못 번다? 그러면 누가 농사를 짓고 싶겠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농민들을 보호해야 돼. 그러면 아 그냥 쌀 농사가 그냥 외국에서 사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어렵게 쌀 농사를 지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이게 바로 식량 안보 때문에 그래. 식량 안보라는 건 뭐냐면은 나라가 급격하게 인구가 증가하거나 아니면 자연재해가 있거나 전쟁이 있거나 또는 요번 코로나처럼 뭔가의 수출 수입이 원활하게 유통이 잘 안 되거나 이랬었을 때 우리나라가 고립될 수도 있잖아. 이럴 때 일정한 양의 식량을 보관해 놓지 않거나 아니면 자국에서 생산하는 능력을 유지하지 않으면 굉장히 나라가 어려워질 거야. 국민들이 굶을 수도 있겠지. 이렇게 해서 이러한 일정량의 식량을 보관하거나 생산량을 유지하는 거, 생산 능력을 유지하는 걸 바로 식량 안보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위해서는 우리는 농업을 포기할 수가 없어. 농민을 보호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많은 쌀을 사들이는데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갈까?
1조?
1조? 오, 맞아. <laughs> 우리가 쌀을 사들이는데 1조가 매년 들어간대. 그런데 쌀만 사들인다고 되는 걸까?
아니요.
보관해야지.
응.
창고에 보관하고 유지 관리비가 필요하겠지?
그것도 1조.
맞아. 거기에도 1조가 들어가.
그래서 2조인데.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거지.
응.
쌀 생산량은 계속 늘어나고 소비량은 계속 감소하고 남아도는 쌀은 계속 많아지고 이대로 냅두면 뭐 창고를 계속 계속 늘려야 될까? 응, 다유라. 응,
사람들이 쌀을 잘 안 사고 잘 안 먹으니까 쌀 보관함을 더 많이 사야 되잖아요.
응, 응, 응.
그럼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니까.
그래. 그런다고 쌀을 계속 보관하면 썩을 수도 있잖아.
이제. 응.
이거 한계가 있거든, 보관하는데도. 어, 나유리?
쌀 한 포 사면 오징어 게임 그거 피규어를 주는 거 어때요?
응, 응. 아, 쌀을 한 포 사면, 어, 어.
그러면 피규어 산다고요? 꼬마 애들 그런 애들 막 사지 않을까요?
아, 포켓몬 빵처럼 뭔가 그 안에다가 뭐 피규어라든지 그런 거를 넣어서 쌀을 많이 사게 만든다?
막 포켓몬.
<laughs> 아, 그래. 그런 방법도 있겠지. 근데 쌀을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 그렇게 쌀을 많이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것도 사실은 한계가 있어. 그치? 응,
아니면 사람들이 그거 피규어 갖고 싶어서 피규어만 갖고 쌀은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응, 응. 아, 맞아. 또 그럴 수도 있어. 그럼 낭비가 될 수도 있지.
그럼 쌀과자를 만들면 되지.
오, 그래. 그래서 논을 이 농사를 안 지을 때는 다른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방법도 고안을 해서 대체 작물을 키우면 지원금을 주겠다는 정책을 도입을 했었지만 그것도 별로 그렇게 효과를 보지 못했대. 응,
그럼 우리도 딴 나라에 다른 나라에다가 우리도 쌀을 수출하면 되잖아.
응.
응,
어, 맞아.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런데 쌀을 그냥 수출하면 쌀을 더 많이 생산하는 다른 나라에 밀릴 수도 있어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한류가 지금 엄청 뜨겁지? 오징어 게임, BTS, 뭐 우영우 변호사. 그래서 이 한류 바람을 타고 여기에서 시선을 끄는 떡볶이, 김밥, 컵밥 이런 먹거리를 오리지널로 한국의 쌀을 사용해서 만들어서 수출하는 방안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쌀을 많이 소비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이런 대책들을 지금 세우고 있대. 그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쌀 농사를 아예 포기하거나 안 지을 수는 없어. 왜냐하면 지금 식량 무기화에 나서는 국제사회의 모습 때문에 곡물 자급률을 높이는데 무턱대고 이 쌀 재배를 줄일 수 없는 거야. 식량 무기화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면서 밀과 옥수수 가격이 엄청 올랐지?
응,
근데 여기에다가 기상 이변까지 겹쳐서 막 농사를 망치고 이러면서 또 어떤 나라들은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곡물을 수출을 안 할래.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지.
응.
그러면서 곡물값이 폭등한 거야. 이런 거를 바로 식량을 무기처럼 사용하는 상황을 식량 무기화라고 하는 거야. 식량을 수입하는데 전적으로 의지하는 나라들은 이러한 상황이 되면 식량을 수입하지 못해서 대란을 겪게 되겠지, 국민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나라에서 필요한 곡물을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는 조달을 할 수 있어야 돼.
긴급한 이런 비상 상황에. 이거를 바로 곡물 자급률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근데 사실상 필요한 양의 20%밖에 스스로 조달을 하지 못한대. 나머지의 곡물은 전부 다 수입을 하고 있어. 그래서 세계에서 7번째로 수입을 많이 하는 나라야. 이렇기 때문에 정부가 쌀 농사를 더 이상 감소시킬 수가 없고 반드시 쌀 농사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고심을 하는 거야. 이러한 소비량을 늘릴 수 있는 대책들을 많이 만들어내서 우리나라의 농민들도 보호하고 쌀 곡물 생산량도 줄이지 않으면서 소비량도 늘릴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을 많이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오늘은 쌀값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큐!